들어 봐요.
준서가 만들고 있는 한옥 모형이 아주 멋지다. 이런 한옥을 뭐라고 해?
이런 한옥을 기와집이라고 해. 한국의 전통집이야.
다 만든 거야?
아니, 이제부터 담과 대문을 만들 거야. 그럼 한옥 모형이 완성될 거야. 에리나, 너는 한옥을 본 적이 있어?
응, 한국에 갔을 때 우리 가족은 한옥 체험을 했어.
한옥 체험을 하니까 어땠어?
우리 집과 많이 달라서 처음에는 이상했었어.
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집과 한옥은 많이 다른 것 같아.
맞아. 나는 우리 집에서 의자에 앉고 침대에서 자. 그런데 한옥에서는 바닥에 앉거나 이불을 깔고 잤었어.
나는 어른이 되면 한옥 박물관을 지어서 한옥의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어.
준서가 만들고 있는 한옥 모형이 아주 멋지다. 이런 한옥을 뭐라고 해?
이런 한옥을 기와집이라고 해. 한국의 전통집이야.
다 만든 거야?
아니, 이제부터 담과 대문을 만들 거야. 그럼 한옥 모형이 완성될 거야. 에리나, 너는 한옥을 본 적이 있어?
응, 한국에 갔을 때 우리 가족은 한옥 체험을 했어.
한옥 체험을 하니까 어땠어?
우리 집과 많이 달라서 처음에는 이상했었어.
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집과 한옥은 많이 다른 것 같아.
맞아. 나는 우리 집에서 의자에 앉고 침대에서 자. 그런데 한옥에서는 바닥에 앉거나 이불을 깔고 잤었어.
나는 어른이 되면 한옥 박물관을 지어서 한옥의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어.